수영 1하고 명장 2하고 조합설립 인가가 났다고 합니다. 구청에서 이제 조합설립 인가를 받았습니다. 그럼 그 다음 단계는 뭡니까? 조합설립 인가되면은 그 다음 단계는 시공사 선정입니다. 예. 수영 1이나 명장 2 아마 이제 하반기 되면은 시공사 선정합니다 하고 입찰 공고가 나오지 않겠는가 생각이 들고요. 수영 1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셔라 라는 차원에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수영 1입니다. 수영 1도 업데이트 했어요. 수영 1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그 수영 현대 아시죠? 그죠? 수영 현대 아파트 지하철 2호선 민락역 바로 뒤에 있는 수영 현대 아파트, 그 뒤에 보면은 협성 르네상스 아파트가 있어요. 요 수영강을 따라서 쭉 올라가면은 바로 협성 르네상스 바로 붙어 있는 요 자리, 이 자리가 수영 1구역입니다. 완전 평지입니다. 완전 평지고, 예. 여기도 지금 건립 예정 세대수는 1520세대 대단지로 들어옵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 그 뭡니까? 인도교 맞죠? 인도교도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 아마 내년에 개통할 거라 그러던데, 예. 현재 단계는 이제 조합설 인가가 났고 아마 연내 시공사를 선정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는 입지가 수영강을 끼고 있는 정말 센텀의 마지막 노른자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1군 시공사들이 아마 충분히 탐을 낼 수 있는 그런 자리라 생각이 듭니다. 조합원 숫자는 955명으로 전체 건립 예정 세대 수에 비해서 한 60% 조금 넘는 수준입니다. 뭐 사업성이 그렇게 일반적인 관점에서 볼 때 사업성이 썩 좋아 보이진 않는데, 대신에 여기는 일반 분양을 매우 비싸게 팔아도 팔릴 수 있는 입지거든요. 게다가 이 바로 맞은편은 뭐가 들어옵니까? 웨이브시티 르엘이 들어옵니다. 웨이브시티 롯데 르엘이 들어옵니다. 롯데 르엘 지금 평당 4,500까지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모르긴 몰라도 일반 분양하게 되면은 3,000원 기본을 깔고 갈 거고, 어쩌면 여기도 3,500 이상, 뭐 4,000까지도 부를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당장에 보기에 조합원 숫자가 955명으로 건립 세대수 1520세대에 비해서 조금 많아 보이지만은 일반 분양을 여기는 되게 비싸게 팔 수 있기 때문에 사업성을 충분히 보완해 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프리미엄 수준은 한 2억 정도부터 시작되고 매물대는 한 3억 6천, 거의 뭐 4억 정도부터 매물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바로 뒤에가 수영 2구역으로 이제 여기도 재개발 완전 초기에 이제 추진하고 있는 단계에 있거든요. 예, 수영 2구역이 있고 여기에 그 망미동 지역주택조합이 같이 있어가지고 500세대급, 여기에 1500세대급, 여기에는 1000세대급, 요만 다 합쳐도 한 3000세대급에 여기에 신흥주거타운이 형성됩니다. 네.
단점은 여기 지하철역까지가 좀 거리가 있습니다. 민락역까지 걸어가려면은 제가 걸어가 봤는데 한 10, 한 2, 3분 정도 걸립니다. 예, 팔도시장 지나가지고 쭉 가다 보니까 한 10, 한 2, 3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예, 그 정도입니다. 예, 그거 빼고는 여기는 사실상 리스크는 거의 없어요. 네. 그럼 매물대는 어느 정도냐? 수영 1구역 같은 경우에 공동주택 아파트인데 약 20평, 한 19평 정도 되는 18평 정도 되는 방 2개짜리 아파트 한 4억 정도 합니다. 예. 현재 세입자가 9천만 원에 들어있어가지고 실제로 인수가는 3억 1천만 원 인수할 수 있는지 대략 예상 감정가는 2억 정도로 예상할 수 있고 예상 프리미엄도 한 2억 정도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예, 이 정도면은 예, 충분히 아직까지는 제가 추천드릴 만하다라는 생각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물론 여기도 쪼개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쪼개기 한 물건들도 한 번씩 나옵니다. 그런 것들은 2억 미만으로 살 수 있어요. 대신에 그거는 감정가는 얼마 안 나오는 거고 프리미엄만 한 1억 한 6, 7천 정도 되는 그런 물건들인데 그런 물건보다는 제 같으면은 이렇게 좀 안정적인 물건을 하시는 게 더 낫지 않겠는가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한번 관심 가져보셔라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입지 면에서는 말씀드렸다시피 센텀의 마지막 노른자 입지다. 그리고 조합원 숫자가 건립 세대수 대비해서 60% 넘는 수준이지만은 1분가를 높이 잡을 수 있어서 사업성이 양호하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수영1구역 조합 설립 인가되었다는 소식 말씀드렸고, 명장 2도 조합 설립이 인가가 되었습니다. 명장 2는 어딘가 하면 저기 동래구 제 사무실에 있는 곳이 서금사 5구역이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예. 여기가 서금사, 여기가 이제 지하철 온천장역이거든요. 요 앞에가 서금사 A구역, 그리고 여기가 서금사 5구역, 서금사 6구역, 그거 붙어서 명서 1구역, 여기가 명장 2구역입니다. 보시면은 요 명장 고개 올라가는 길 기점을 해가지고 서금사 A구역, 서금사 5구역, 서금사 6구역, 그리고 여기가 명서 1구역이죠. 명서 1구역, 명장 2구역. 이렇게 쭉 지금 요 일대가 완전히 신흥 주거지로 주거타운으로 바뀌고 있거든요. 게다가 그것만 있습니까? 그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또 보면은 요 아래쪽으로 해가지고도 뭐 조양맨션 재건축, 명장 3 조양맨션 재건축도 있고, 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여기가 명장 5구역, 안락 1구역, 여기 표시는 안 돼 있는데 요 안락초등학교 요 아래쪽으로 명장 5구역, 그리고 안락 1구역도 여기에 지금 재개발을 현재 초기 재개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전체가 다 지금 재개발로 그 새로운 신흥주거타운으로 바뀌어 나가고 있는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 정점을 찍는 곳이 결국은 여기에 복산 1구역과 그 동래 한양 재건축, 이렇게 정점을 찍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요 일대 전체가 다 지금 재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중에 현재 가장 빠른 곳은 서금사 5구역입니다. 그 지금 방금 말씀드린 명장 2구역은 요 자리거든요. 요 자리인데 여기가 이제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다. 그러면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으면 여기도 이제 하반기에 시공사 선정한다고 할 것입니다. 입지는 여기 그 명장역까지, 지하철 명장역까지 여기서 가려면 한 5분이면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요 일대를 말씀드리는 거는 결국은 요렇게 이제 서금사 A부터 서금사 5, 6, 명서 1, 명장 2, 그리고 저 조양맨션 재건축, 그리고 명장 5, 안락 1, 그리고 복산 1, 한양, 동래 한양 재건축, 요렇게 쭉 이어진 요 라인들을 주목하셔야 하는 이유는 하나의 단지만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된다면은 별 파급력이 크지 않아요. 그런데 요 전체가 이렇게 전체가 바뀌면서, 완전 주거타운으로, 신흥 주거타운으로 바뀌게 된다면은 완전히 천지개벽 수준으로 바뀌게 되거든요. 거기에다가 여기 센텀 2지구라는 초대형 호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센텀 2지구라는 초대형 호재를 가지고 있어요. 이 센텀 2지구의 배후 주거지로서 이쪽 이렇게 신흥 주거타운이 요거 다 합치면 여기에 지금 거의 2만 세대 이상이거든요. 2만 세대 이상입니다. 서금사 5, 6만 해도 거의 6,000세대급인데 서금사 A 2,400세대급이죠. 그럼 이것만 해도 요까지만 합쳐도 만 세대급이고 복산 4,000세대급, 요거 다 합치면 거의 2만 세대급으로 신흥 주거타운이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 일대를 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셔라. 단순히 주거타운만 형성되는 것이 아니라 센텀 2지구라는 부산의 미래 먹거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